자, 다음은 새로운 챕터, 챕터 삼. 가장 큰 곱 만들기입니다. 자, 우리가 풀 문제는 챕터 삼의 심화 문제.
일 번.
문제는 이에서 팔까지의 숫자를 한 번씩 사용하여 다음 식을 만들려고 합니다. 빈칸이 어, 일곱 개가 있네요.
음, 일곱 개네요.
계산 결과가 가장 클 때 작을 때?
작을 때.
어, 가장 작을 때 값은 얼마입니까? 식을 만들어서 어, 계산까지 하라는 문제죠. 그렇죠?
네, 그렇, 그렇습니다.
그러면 세 자리 수를 만들고 더하기 두 자리 수를 만들어 더하고 빼기 또 두 자리 수를 빼면 되겠네요.
더하기 두 자리 빼기 두 자리. 네.
이렇게 오른쪽으로 가버렸나요? 마음이 삐뚤어졌나요? 옮겨볼게요. 마음이 센터로 옮깁니다. 네. 자, 그러면 어, 뭐 뭘 먼저 해도 상관없지만 우리 빼는 걸 먼저 해볼까요?
네.
빼는 거?
빼는 거는
가장 작은 미니멈 값을 구해라고 했으니 빼는 건 어떤 수를 빼야 됩니까?
팔십, 어, 팔십칠을 빼야겠죠.
어, 가장 큰 수 이부터 팔까지 만들 수 있는 수 중에서 두 자릿수 중에서 가장 큰 수는 팔십칠이 되겠죠.
가장 큰 수. 가장 큰 수. 팔십칠. 죠.
그 다음에 앞에 더하는 쪽, 더하는 쪽.
네.
더하는 쪽에 백의 자리를 가장 작은 수를 만들어 줘야 되는데 이부터 팔까지 중에서 그럼 백의 자리에 뭐가 들어가야 됩니까?
네. 네. 백의 자리에 그러면 이가 들어가야겠네요.
그렇죠. 이가 들어가야 되네요. 그럼 나머지 삼, 사, 오, 육이 있는데 어, 또 십의 자리도 작은 수를 넣어야겠네요.
네.
그러면 삼하고 사를 뭐 이렇게 넣든, 그죠?
네.
아니면 반대로 넣든 상관없죠. 어차피 더하는 거니까.
네, 상관없이 더하는 거니까. 네, 그렇죠.
그쵸? 그러면 삼, 사로 그냥 순서대로 갑시다.
한번 그냥 가자요, 그냥.
일의 자리도 똑같아요. 나머지, 나머지 오, 육 넣으면 되는데 오, 육 넣든 육, 오 넣든 더하면 어차피 십일이니까 상관없죠. 우리는 순서대로 어떻게 간다?
네.
오, 육으로 간다.
오, 육.
자, 끝났네요?
더하기 잘못하면 끝납니다.
그렇죠. 다 잘 구해놓고 더하기를, 더하기 빼기를 잘못해버리면 바로 끝나는 거죠.
끝.
더해봅시다. 어, 옆으로 더하기 힘들면 아래로 더합니다.
이백팔십일.
아래로 이백삼십오 더하기 사십육 해봅시다.
나는, 난 괜찮은데. 네.
이백팔십일이겠죠.
이백팔십일이요.
빼기 칠은 사 되고 구 되고 어, 정답은 백구십사가 되겠네요.
그리고 백구십사.
아주 그냥 간단한 문제죠. 심한 문제답지가 않습니다.
네, 엄청. 네, 답, 네, 답이 아니에요.
그쵸? 정답 얼마?
백구십사입니다.
이, 삼, 일. 끝!
끝.